오늘은 얼마 못 뛰었어요. 원래 나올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나오긴 했는데 나와서 새벽에 요새는 이렇게 나와서 스트레칭 할 때 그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스트레칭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나왔는데 또 나온 김에 조금만 뛰고 가자 라는 생각으로 뛰었습니다. 어제 김민식 PD님 강연회를 다녀왔는데 좋았고요. 그 분의 이게 실제로 그 말씀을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 어제 하셨던 말씀 중에 그 아버지랑 70대신 아버지랑 그렇게 여행을 다니신 것도 대단하신 것 같고, 또 아이들과 여행을 많이 다니셨더라고요. 그러면서 여행을 자주 가야지 아이들을 기다려 줄 수 있다고 얘기를 하셨어요. 그러니까 뭔가 아이들이 거절하는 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너무 공감이 갔습니다. 우리가 어디 뭔가를 주말에 어디만 사실 데리고 가도, 그러니까 저번 주에도 그 어린이 대공원에서 하는 무슨 알록달록 축제가 있었어요. 그래서 거기 이제 제가 애들 데리고 갔었는데 이제 뭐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그런 게 있었는데 어떤 여자아이가 그거를 안 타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엄마랑 아빠는 막 애가 타는 거죠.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좀 타고 가면 좋을 텐데. 근데 다행히 이제 시안이랑 지환이 좋아해가지고 많이 탔는데, 그러니까 그거를 보는데 어떤 마음인지 너무 이해가 되는 거예요. 물론 그 엄마 아빠는 재촉하진 않았어요. 그냥 어쩔 수 없는 거니까. 애기가 또 어렸어요. 그래서는 이제 저희한테 넘겨주고 이제 가셨는데 되게 아쉬워하는 그 마음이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. 사실 뭐 그거 안 한다고 큰일 나는 건 아닌데 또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고, 하지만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해보지 그런 마음이잖아요. 이거 해보면 별로 무섭지 않은 거라는 거를 아니까, 또 자기가 봤을 때 주변 애들은 막 다 하고 있고 우리 애만 안 하니까 너무 아쉬운 그 마음을 제가 너무 잘 알겠더라고요. 왜냐면 시안이도 그 물감놀이 하는 데 가서는 막 제가 이제 손에 묻혀서 막 이렇게 하는데, 집에서는 좀 그렇게 하면서 집에서 제가 몇 번 해줬거든요. 근데 막상 거기서는 막 묻는 게 싫은가 봐요. 손에 묻히는 게. 그러니까 시안이가 안 하니까 지안이도 안 하고 좀 약간 <laughs> 그래서 저 혼자 막 그랬는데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부모가 재촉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를 그 피디님 말씀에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어요. 그리고 너무 아이들한테서 의미를 주려고 하지 말고, 부모가 어떤 경험을 제공한다고 해서 그것이 부모 입장에서는 좋은 경험이라고 제공을 하는 것이지만 걔 입장에서는 모르잖아요. 그게 어떻게 그 아이들한테 표현이 나중에 발현이 될지는. 근데 부모가 의도하는 대로 발현하는 거를 바라는 거는 욕심이라는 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했어요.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말씀이셨고 아무쪼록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저희 남편이 오늘 같이 운동을 하러 나왔어요. 정말 기념비적인 날이고 <laughs> 오늘 또 제가 책책책 벌써 50번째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. 꾸준히 할 수 있기를 그런 저의 신념이 우리 아이들에게 전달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